우리가 지난주에 우리 모든 인류는 아담 이래로 모두 죄의 상태 그리고 비참한 상태에 빠지게 되었다 하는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인류의 운명은 이제 그대로 끝나버리는 것인가? 끝장난 것인가? 사실 뭐 그렇게 끝장나도 할 말이 없죠. 왜냐하면 이 모든 게 다 우리의 죄의 결과요. 어, 죄의 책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에서 확인하는 바는 뭐예요? 하나님의 크신 긍휼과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소요리 문답 이십 번 문답을 같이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류를 죄와 비참함의 상태에서 멸망하도록 내버려 두셨습니까? 같이 한번 답을 읽을까요? 시작.
자신의 순전히 선한 기쁨으로 영원부터 어떤 자들을 영생으로 택하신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죄와 비참함의 상태로부터 건져내시고 구속자에 의하여 구원의 상태로 이끄시기 위하여 은혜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냥 인류를 그렇게 비참함 가운데 죄 가운데 멸망하도록 내버려 두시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것은요, 아담이 타락한 직후부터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바입니다. 한번 기억을 더듬어 보세요. 자, 아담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죠. 불순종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열매를 따먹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 반역했어요. 그래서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으니 반드시 죽는 것이에요. 과연 아담은 하나님께로부터 끊어졌습니다. 영적으로 죽어버렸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아담을 추방하셨습니다. 아담은 평생 저주와 고통의 삶을 짊어지고 살다가 마침내 육신의 죽음도 경험하게 될 것이에요. 그런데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셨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이 말씀은요, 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뱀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어, 뱀에게 이렇게 저주와 멸망을 말씀하신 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입니다. 자, 그런데 그런 뱀을 향한 이 심판을 누가 성취한다고 그래요? 여자의 후손이 그렇게 한다고 그래요. 여자의 후손이. 너무 신기하죠. 여자의 후손들 지금 어떤 상태예요? 뱀의 유혹에 넘어가가지고 죄인이 돼버렸어요. 죄, 죄다 그냥 함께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한다는 거예요. 뭐 그러면 그렇게 뱀도 망하고 어차피 여자의 후손들은 멸망 상태니까 그렇게 또 여자의 후손들도 다 후손대로 망하는 것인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 그 이상의 내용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가려져 있는 거예요. 근데 고무적이잖아요. 너무 고무적인 사실이잖아요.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서 죄짓도록 했던 뱀의 머리가, 그렇게 인류를 박살나도록 원인 제공했던 사단의 머리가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박살난다는 거예요. 분명 이것이 인류의 구원을 직접적으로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뭔가 인류의 회복, 인류의 구원을 예고하는 것 같잖아요. 그죠? 그리고 자, 다 죄인이 돼버려서 이 사단의 머리를 박살낼 수 있는 사람 세상에 아무도 없잖아요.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여자의 후손이 박살낸다고 하니 그렇게 할 수 있는 여자의 후손은 과연 누군가? 누구에 의해서 정말 사단의 머리가 박살낼 것인가? 박살날 것인가? 기대가 되잖아요. 기대가 돼요. 과연 이 여자의 후손은 누구냐? 이렇게 할 수 있는 여자의 후손은 누구냐? 이것을 바로 하나님께서 아담의 타락 직후에 바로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희미하지만 명백하게 모든 게 밝게 드러난 건 아닙니다만은 하나님께서 인류에 대해서 소망을 말씀하신 겁니다. 우리는 신약시대에 살기 때문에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지 분명히 알죠. 여자의 후손이 누구예요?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무죄하게 태어나신 예수님, 십자가에서 사단의 머리를 박살낼 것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머리로 한 여자의 후손들이 사단의 권세에서 해방되는 것이고 사단을 이기고 승리하는 삶, 구원과 회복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그 당시에 또 어떻게 하셨어요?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 보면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시는데 그냥 거지동냥하듯이 그렇게 가죽옷 지어 입히신 걸까요? 뭐 만약에 그렇다라고 해도 하나님의 이 불쌍히 여기심, 그것을 엿볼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뭐 그렇게 하실 이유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런데 죄인이요 하나님과 원수된 인류를 향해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신 거니까 그래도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의 모습을 잘 보여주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어쩌면 이 행동, 하나님의 이 행동 속에서는 더 큰 의미가 녹아 있을 수 있어요. 뭐냐면 장차 인류의 허물을 덮고 가려주실 대속을 이 사건을 통해서 미리 예고하여 보여주신 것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가죽옷이 그냥 단순히 짐승의 털로 짜깁기 한 것이 아니고 짐승을 죽여서 얻은 가죽으로 만든 옷이라고 한다면 더 그래요. 왜냐하면 왜 그래요? 아담과 하와 때문에 지금 애꿎은 누가 죽은 거예요? 애꿎은 짐승 한 마리가 죽은 거예요. 이게 그렇다면 창조세계 최초의 죽음입니다. 지금 어떠한 인류도 어떠한 짐승도 육신적인 죽임을 당하지 않은 상태란 말이에요. 근데 최초의 죽음은 오히려, 오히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위해서 옷을 만들기 위해서 짐승이 죽어요. 이게 최초의 죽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러한 하나님의 행동도 깊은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뭐냐면 이 역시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을 흐릿하게나마 미리 보여주시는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자, 아무튼 하나님께서는 죄의 상태, 비참한 상태로 전락한 인류를 그대로 내버려 두시지 않았음을 인류의 최초의 죄 사건에서부터 우리가 찾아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롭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인 줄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시는 것인가? 인류를 내버려 두시지 않을 뿐 아니라 인류를 구원하시는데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하는 것을 살펴봅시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이에요. 사십오 절과 사십칠 절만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교독할게요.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첫사람은 땅에서 났으니 흙에 속한 자이거니와 둘째 사람은 하늘에서 나셨느니라.
자, 이 말씀을 굉장히 우리가 유의해서 좀 보아야 됩니다. 지금 말씀 보시면 지금 두 사람이 대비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어요. 사십오 절 보면 지금 첫사람 아담하고 마지막 아담 이렇게 비교가 되죠. 자, 사십칠 절에는 첫사람하고 둘째 사람 이렇게 비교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지금 여기 언급된 사람은 오직 두 사람밖에 없어요. 첫사람 아담하고 둘째며 마지막 아담. 이렇게 두 사람만 대비가 되고 있어요. 아담 이래로 무수한 인류가 태어나고 죽고 했는데, 근데 이 오직 두 사람만 지금 서로 비교할 수 있는 대등한 위치라고 하는 것이에요. 어? 바울 사도께서 지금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말씀하신 둘째 사람이며 마지막 아담 누군지 아시죠? 그렇죠. 예수님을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위치상 대등한 존재는 아담하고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셋째, 넷째, 다섯째 없는 거예요. 오직 첫째 아담하고 둘째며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밖에 없어요. 아니 그러면 어떻게 아담하고 예수님하고 대등한 위치라고 하는 것인가? 어떤 측면에서 그렇다고 하는 것일까? 라고 할 때 왜 다른 사람은 아닌가 좀 의아하잖아요. 그죠? 이것은 바로 이런 의미가 있어요. 오직 이 두 사람만이 각각의 언약의, 각각의 언약의 대표자라고 하는 측면에서 비교할 만한 위치라고 하는 거예요. 언약은 두 개밖에 없는 거죠, 쉽게 말하면. 자, 창조 때 하나님께서 아담과 맺은 언약에 대해서 이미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여 선악을 알게 한 나무 열매를 먹지 않았다면 죽지 않는 것을 넘어서서 풍성한 생명으로 나아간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것을 생명의 언약이라고 했고, 그리고 이것은 순종이라고 하는 행위를 조건으로 했기 때문에 행위 언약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아담이 불순종함으로 이 생명의 언약을 깨뜨린 거예요. 그래서 아담 이후에 일반적인 출생 방식으로 태어난 모든 아담의 후손들은 태어날 때부터 전부 다 이 깨어진 이 생명의 언약 하에서 태어난다 했지요.
보세요. 그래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다 보세요. 다 어? 죄 짓는 사람, 어, 죄 가운데 허우적거리면서 살잖아요. 무죄하고 완전한 순종의 삶 못 삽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실 때에 일반적인 생육 방식이 아니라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게 하시는 특별한 방식으로 태어나게 하셨어요. 무엇보다도 그것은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라고 하심으로 예수님께서는 무죄하신 출생으로 태어나셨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예수님이 우리와 똑같은 동질의 인간이시지만 죄는 없으신 방식으로 태어났다는 거예요. 즉 예수님은 지금 아담 하에서 깨어진 생명의 언약 하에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깨어진 그런 상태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왜요? 죄가 없으시잖아요. 그래서 마치 아담이 죄가 없는 상태로 창조함 받는 것처럼 예수님도 그러한 무죄 상태로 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대등한 위치가 돼요. 물론 예수님이 죄로 인해 부패한 육신은 입으셨지만 그렇다고 죄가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홀로 아담과 비견될 수 있는 위치다. 무죄한 상태의 인류는요, 그래서 딱 둘뿐인 거예요. 아담하고 예수님. 이 둘 외에는 다른 인류가 여기에 낄 자리가 없습니다. 그런데 아담은 그 이후에 불순종함으로 타락했어요. 그래서 모두 다 아담의 후손들은 다 원죄 상태요, 자범죄를 짓는 상태로 전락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마지막 아담이요 둘째 아담으로 오셔서 그 평생의 삶이 어땠어요? 아담처럼 실패했어요? 아니죠. 날 때부터 죽으실 때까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신 무죄한 삶을 살았어요. 빌립보서 이 장 육 절부터 팔 절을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과 본체시다, 하나님과 동등되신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지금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어요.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복종하셨다. 복종하셨다. 언제까지? 죽기까지 복종하셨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끝까지 죄 없는 무죄한 삶을 살아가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아담과는 달라요. 예수님은. 아담은 불순종함으로 실패했지만 예수님은 순종함으로 성공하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 순종이라고 하는 것의 하이라이트가 뭐냐면 십자가잖아요. 십자가. 죽기까지 복종하셨어요. 이 십자가는 한 가지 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단순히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신 것을 말하는 것만 아니라 그 결과로 그 의미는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담당하시는 그러한 순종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 홀로 지금 이 순종의 테스트를 통과해서 풍성의, 풍성한 생명으로 나아간 것이 아니라 이러한 십자가 대속의 순종이기 때문에 예수님께 속한 자들을 함께 풍성한 생명으로 나아가게 하실 그 근거가 완성된 거예요.
여러분 논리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만약에 이후에 예수님에게서 태어난 사람이 있다면, 이걸 그냥 예를 든 겁니다. 예수님에게서 태어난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그 사람은 무죄한 상태에서 태어나게 되는 것일 거예요. 어? 마치 아담의 타락한 이후로 모든 인류가 죄된 상태에서 태어나는 것처럼 예수님에게서 태어나는 자들은 무죄한 상태로 태어나게 될 것이에요. 근데 예수님은 결혼하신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또 방불한 무죄한 여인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생식의 방식으로 무죄한 사람들, 의로운 사람들을 생성해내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해서 죄 없다 선언함을 받는 의로운 사람들을 생성해내시는 거예요? 그 근거를 마련하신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심으로 그 모든 죄값을 대신 치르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서 예수님께 속한 그는 거저 의롭다 하심을 얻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순종은 예수님 홀로만의 순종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십자가 죄값을 치르신 순종이기 때문에 예수님께 속한 자들은 다 죄 용서받아요. 다 죄 없다 하심을 얻어서 무죄하다 인정받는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는 것이라 하는 겁니다. 몇 주 전에도 우리가 함께 살펴본 말씀인데 오늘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로마서 오 장 십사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인데요. 자, 아담은 오실 자의 모형이라. 자, 로마서 오 장도 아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말씀처럼 첫사람 아담을 모형이라고 해서 오실 자이신 예수님하고 지금 비교하고 있어요. 이 둘밖에 비교 대상은 없는 거예요. 십오 절, 그러나 이 은사는 그 범죄와 같지 아니하니 곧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었은즉 더욱 한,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은 선물은 많은 사람에게 넘쳤느니라. 자, 근데 예수님은 아담과 반대로 대비가 되고 있죠. 아담 한 사람의 죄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죽게 됐는데, 근데 예수님의 순종 때문에는, 예수님 한 사람 때문에는 많은 사람이 산다는 거예요. 지금 견줄 수 있는 위치에 있는데 아담은 실패해서 다 망해버렸지만 예수님은 성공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십육 절, 또 이 선물은 범죄한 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과 같지 아니하니 심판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정죄에 이르렀으나 은사는 많은 범죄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에 이르, 이름이니라. 자, 게다가 또 아담과 예수님과의 차이는 뭐냐면 아담의 한 범죄로 모든 인류가 심판을 받게 됐는데 예수님으로 인하여서는 많은 사람의 여전한 죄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사람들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그런 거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아니, 예수님의 후손이라고 해도 그 이후에 자기가 죄를 지으면 끝장나는 것 아니냐라고 할 때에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왜요? 예수님의 순종에는 뭐가, 뭐, 하이라이트가 뭐라고 했어요? 십자가 대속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예수님께 속한 자들의 원죄뿐 아니라 자범죄의 모든 죄값을 다 치러 놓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전히 예수님 안에 있는 자들이 죄 가운데 있다고 해도 그렇다고 해서 다시 아담처럼 망해버리는 자리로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십자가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리 교독합시다. 십칠 절부터 교독할게요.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같이요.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 풍성한 생명을 얻고 누린다. 예수님의 순종을 통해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무엇보다 그 순종, 순종이라고 하는 것이 십자가 대속이라고 하는 죄값을 치르신 순종이므로 죄인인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거저 의롭다함을 얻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뭐냐면 은혜 언약입니다. 은혜 언약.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들에게 이러한 영원하고도 풍성한 생명을 거저 누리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일컬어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와 맺으신 은혜 언약이다. 생명의 언약이 행위 언약, 행위라고 하는 조건을 통해서 생명을 가져다 주는 것이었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그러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풍성한 생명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루신 순종, 예수님이 치르신 대, 죄값 하에서 우리에게 은혜로 거저 이 풍성한 생명을 주신다는 겁니다. 이게 은혜 언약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이 행위 언약 하에 있지 않아요. 우리는 은혜 언약 안에 있어요. 그렇게 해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기, 얻어 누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생명의 언약, 아담이 하나님과 하나님이 아담과 맺었던 이 생명의 언약은 인간의 순종이라고 하는 그런 행위를 조건으로 해서 맺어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은혜 언약은 어때요? 이 풍성한 생명을 우리의 순종의 행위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거저 주세요. 예수님의 순종으로 말미암아 예수 믿는 자에게 그냥 거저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은혜예요, 은혜. 우리가 이 은혜 가운데 있는 거예요. 예수님, 둘째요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이 이 모든 것을 다 이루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이 은혜 언약의 중보자요 우리의 머리가 되심으로, 대표가 되심으로 우리는 거저 이러한 풍성한 생명을 얻어 누리는 것이다. 이 긴 이야기를 이 소요리 문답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을 그냥 근거로 딱 하나로 제시하고 있어요. 삼 장 이십일 절 보세요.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이십 절 같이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율법을 지키고 순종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런 행위 언약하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해서 우리가 풍성한 생명을 얻어 누리는 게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믿는 우리가 거저 의롭다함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 내용을 제가 이렇게 길게 설명을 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서 예수님 안에 거하게 되고 예수님께 속하는 자가 될까요? 예수님에게서 태어나는 방식은 없다고 했는데 어떻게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요 대표가 되시는 걸까요? 그 방식은요, 다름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것으로, 그렇게 예수님께 접붙여진 것으로 하나이니, 하나이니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요 대표가 되시는 거예요. 그러한 성령의 신비한 사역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가 됨으로 예수님께 속한 자가 되는 것이에요. 이번에 우리 교회에서 세례식이 있었죠. 그 세례식이 보여주는 첫 번째 의미가 바로 그겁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됐다는 거예요. 세례는 그것을 보여주는 표시와 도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자, 보세요. 성령으로 세례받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한 몸이 되었어요. 너도 나도 우리가 다 그렇게 그리스도와 연합한 몸이 되었으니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는 우리 모두가 서로 다 한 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세례가 보여주는 바가 이겁니다. 물세례의 본질은요, 성령세례예요. 성령세례를 표시해 주는 게 물세례거든요. 그러므로 우리가 물세례를 통해서 성령세례를 봐야 돼요. 그 성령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한 몸이 되었다, 한 몸이 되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 편에서는 이제 어떻게 나타나는 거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와 구주로 믿는 믿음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가 우리 편에서는 믿음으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연합하여 한 몸이 되었고 예수님을 머리로 하여 대표로 하는 예수님의 후손들이 된 것입니다. 이건 나중에 또 소요리 문답에서 또 다뤄주니까 그때 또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제가 왜 이 이야기를 지금 벌써부터 말씀드리냐면 예수님의 십자가라고 하는 이 한 순종을 통해서 모든 인류가 다 죄와 비참의 상태에서 벗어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아담의 불순종으로 모든 인류가 다 타락해 버렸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의 순종으로 그러면 모든 인류가 다 저절로 다 죄와 비참에서 벗어났냐라고 할 때 아니다라고 하는, 아니다. 예수님을 머리로 하는 자만, 예수님을 대표로 하는 자만 어, 생명을 얻어 누리게 된다는 걸 말씀드리려고 제가 이 이야기를 끄집어낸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그럼 한 가지를 더 이야기를 해봅시다. 그러면 마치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과 하나가 되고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대표가 되시는 것처럼 그렇게만 이제 이야기를 해버리면 진리의 반절만 이야기를 한 셈이 돼버려요. 왜냐하면 마치 그것은 어떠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냐면 내가 선택한 것 같다는 거죠. 내가 예수님을 나의 머리로 선택했습니다. 마치 그런 뉘앙스를 원래는 그런 의도가 아닌데도 그런 뉘앙스를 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주와 구주로 영접하는 것이지만, 그러나 성경은 뭐라고 말해요? 더 근본적으로 가보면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선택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여 주신 결과다라고 성경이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택하신 결과가 우리의 믿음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택하신 결과가 성령의 역사로 나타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지 마치 우리 편에서 예수님을 머리로 할까 말까 취사 선택하는 그런 내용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예수님께 속한 자로 삼으신 것은요, 오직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예요. 은혜. 하나님께서 택하신 거예요, 그렇게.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거고요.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를 그렇게 예수님과 접붙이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저 풍성한 생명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은 전부 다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은혜다. 우리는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으로만 나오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신 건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택함 받을 만한 조건과 어떤 자격을 갖추어서 그렇게 택하신 것 아니에요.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오 절 분명하게 이야기하죠. 자, 또 교독할게요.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깊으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죠? 자, 보세요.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어, 풍성한 생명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믿게 된 거예요. 그런데 우리를 택하신 이유도 보세요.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한 거예요. 우리의 뭐 무엇을 보시고 미리 아시고 그 조건 따라서 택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순전히 선하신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하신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제 그렇게 해서 언약, 은혜 언약 가운데 있는 것인데, 자, 그러면 우리가 우쭐댈 게 있, 있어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심지어 우리가 믿는다라고 하는 그 믿음조차도 우리가 우쭐댈 수 있을 그런 공로가 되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말미암은 거거든요. 택하심으로. 성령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하나 되게 하신 것으로 그렇게 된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 공로로만 된 거예요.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도 하나님의 택하신 결과이므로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그렇게 택하셔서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을 얻어 누리게 하신 것이므로 우리는 오직 우쭐대고 교만하고 자랑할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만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자비와 하나님의 긍휼이 얼마나 큰, 큰 것인지를 여러분 깨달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므로 이제 정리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와 비참의 상태는 끝장났어요. 끝장났어요. 우린 더 이상 그런 상태에 있지 않아요.
원리적으로 완전히 끝난 거예요. 그리고 장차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 이 모든 것이 밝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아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구 절까지 읽었는데 십오 장 사십구 절 보세요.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 같이 또한 하늘에 속한 이의 형상을 입으리라. 우리가 응애하고 태어날 때는 분명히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났는데, 그래서 죄와 비참의 상태에서 태어났는데, 행위 언약 가운데 깨어져 버린 행위 언약 가운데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죄와 비참 상태에 있었는데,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의 선택하심 아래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역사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을 근거로 하여 우리가 이 행위 언약에서 은혜 언약으로 옮겨진 거예요. 옮겨졌어요. 우리의 신분과 우리의 상태는 더 이상 죄와 비참의 상태, 깨어진 이 행위 언약의 상태에 있는 게 아니라 그 그런 상태에 있는 게 아니라 이제는 거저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성령의 역사로, 영원전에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말미암아 은혜 언약 가운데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다만 이 땅에서는 성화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 이러한 은혜를 쟁취하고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어디 안에 있다고요? 은혜 언약 가운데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긍휼 가운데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더 이상 우리가 죄의 상태, 비참의 상태에 있지 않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끊어지지 않는 은혜 언약 가운데 있음을 알고 담대하게 행하시기를 바라고 오직 은혜의 하나님께만 감사하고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